주오코 피아니시모는 이탈리아어로 매우 조용한 게임이라는 뜻입니다. 초반의 급격한 전투보다는 천천히 기물 발전을 완료하고 미들게임으로 들어가는 오프닝입니다. 백의 수 디 쓰리는 안정을 중요시하는 선택입니다. 주오코 피아니시모입니다. 뒤에 씨 쓰리와 결합하여 디 포 전진을 통해 센터를 공략할 기회를 노립니다. 씨 쓰리를 먼저 하고 디 쓰리를 뒤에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백의 씨 쓰리는 비 포 또는 디 포를 예비하는 수이면서 흑 나이트의 디 포 침투를 방어합니다. 백은 에이치 쓰리로 핀을 예방합니다. 흑의 에이 식스는 비 파이브로 백 비숍을 공격한 후 비 세븐에 흑 밝은 칸 비숍을 위치하려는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. 백의 에이 포는 많이 두는 수입니다. 흑의 비 파이브에 대비합니다. 흑은 에이치 식스로 비지 파이브 핀을 예방합니다. 백과 흑 모두 대등합니다. 백은 퀸사이드 나이트와 비숍을 전개해야 하고 흑은 밝은 칸 비숍을 전개해야 합니다.